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해남군에 있는 솔라시도 기업도시 부근에 있는 투자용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해남군 산이면 상공리 솔라시도 문화기업도시 부근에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산이 서초등학교 앞쪽에 있는 지방 이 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은 현황은 평지의 밭으로 개간하여서 수년 동안 이곳에 밭작물을 식재하고 있으며 현재도 농작물이 경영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그 토지의 모든 자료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로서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리키는 부분이 중심 포장도로가 되겠으며, 마을로 들어가는 시멘트 포장도로와 해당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위치 및 솔라시도 기업도시 위치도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리키는 부분이 산이 초등학교 위치가 되겠으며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솔라시도 기업도시 경계선 라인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농업보호구역이 되겠습니다. 동절기 때의 휴농 중인 토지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보고 계시며, 지금은 동절기로서 봄에 농작물을 식재하기 위해서 노타리로 기경을 해놓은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천이백오십구 제곱 육백팔십삼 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임야이지만 현황은 밭으로 개간된 평지 밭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산이면 상공리 해남 솔라시도 관광문화 기업도시 근접에 있는 토지로서 산이 초등학교에서 마을로 들어가는 이 차선 도로 앞쪽에 붙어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질이 항토로 되어 있는 농업보호구역 지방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지목은 임야이나 현황은 밭으로 있으며 평지이고 현재 고구마 농사를 식재하는 그러한 밭이 되겠습니다. 농번기철 현재 경작을 하고 있는 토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고구마, 양파 등 다양한 밭작물을 식재할 수 있는 최적의 지질로 형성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로부터 문화기업도시 부지까지는 약 승용차로 십여 분 거리에 있는 위치에 있으며 지금 기업도시는 한창 개발 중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일차적 기업도시 부지로는 배제되었지만은 장기 투자 및 농경용으로 적합한 토지를 이번에 구입하셔서 장차적인 그런 투자 전망도 내다볼 수 있고 또 이곳에 여러분께서 직접 농경을 경영하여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이억 원으로서 다소 여러분들이 부담이 되겠지만은 이러한 토지를 구입하셔서 여러분들이 좋은 미래의 향상적인 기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엄선하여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나가실 땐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